인사이트 백다니엘 기자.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에 합류한 북한 선수들이 케이팝을 자주 듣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4일 평창올림픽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관계자는 북한 선수들이 방탄소년단 노래를 듣는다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라커룸에서 케이팝이 많이 흘러나온다며 방탄소년단 노래를 자주 튼다고 말했다. 현재 북한 선수들은 취재진에게 입을 닫고 있지만 공개된 훈련 중간중간 한국 선수들에게 말을 하거나 가볍게 장난을 치는 모습을 보였다. 지난 6일 강릉 관동 하키센터 보조링크에서는 훈련을 마친 북한 선수들이 이동 중 레드벨벳이나 방탄소년단 등의 노래를 흥얼거린 모습도 포착됐다. 훈련으로 땀을 흘린 한 북한 선수는 레드벨벳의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부르며 옆에 있는 한국 선수에게 바람이 부니 시원하지 않네? 라고 물었다고 전해졌다. 단일팀 관계자는 노래를 직접 따라 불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북한 선수들이 실제로 라커룸에서 케이팝을 많이 틀어놓기 때문에 따라 부를 수 있다고 말했다. 이어 최근 유행하는 방탄소년단 노래를 많이 듣는다며 훈련을 하는 중 자연스럽게 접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평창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남북 단일팀 선수들은 현재 훈련에 열중하고 있다. 남북 단일팀은 오는 10일 관동 하키센터에서 스위스와 조별예선 첫 경기를 치른다. 수비수 보내달랬더니 공격수만 9명 보낸 북한 아이스하키 세라 머레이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감독은 북한의 수비수를 원했지만 합류한 건 9명의 공격수였다. 가상화폐 남북 아이스하키 단일팀 문 대통령 20대 지지율 27% 폭락. 20대 계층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27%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다. 백다니엘 기자.